안녕하십니까, 문유프입니다. 어, 오늘 이거 그 손님한테 선물을 받았는데 기존 임차인분 방을 좀 빨리 빼드렸더니 고맙다고 별도로 좀 선물을 하나 보내주셨어요. 단백질바, 뭐 초코맛 하나, 어, 쿠앤크 하나. 근데 저는 헬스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거 먹으면 오히려 더 몸 뿌는 거 아닌가요? 칼로리를 봤더니 백사십오 칼로리인데 두 개 먹으면 삼백 칼로리. 그러면 밥 한 공기. 음, 예, 지금 사무실 막내분만 주고 맛보라고 저는 안 먹고, 어, 우선 영상만 찍는데, 어, 올해, 어, 손님한테 처음으로 받은 선물이네요. 어. <laughs> 작년 겨울에도 어떤 한 분이 오곡바 많이 이렇게 좀 세트로 저한테 보내주셨는데 살 빼라고 보내주시는 건가? <laughs> 이, 뭐 지금 이분은 뭐 이사를 가는 거니까 저한테 관심이 있는 건 아닌데 분명. 음, 아무튼 이거 고마워서 영상 찍는 겁니다. 제품 홍보는 아니니까. 네. 근데 이거 네이버에 찾아봤는데 제품이 없어요. 제가 못 찾는 건지 모르겠는데 노메이커인가? 음, 우선, 음, 감사히 먹겠습니다.